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벽암록 제구십구 칙 혜충국사가 조어장부를 설명하다란 공안입니다. 수시 <clears throat> 용이 노래하면 안개가 일어나고 범이 울부짖으면 바람이 생긴다. 출세간의 종지는 금과 옥이 서로 부딪혀 소리를 내는 것과 같고, 사방으로 활달한 선객의 활동은 활과 칼끝이 서로 겨누는 것과 같다. 이러한 활기는 어디에도 감추지 못하고 멀고 가까운 곳에 차별이 없으니 예나 지금이나 분명하다. 말해보라. 이는 어떤 사람의 경계인고? 다음 이야기를 살펴보라. 본척. 당나라 숙종황제가 혜충국사에게 물었다. 여래에게는 열 가지 이름이 있다는데 이 가운데 조어장부란 무슨 뜻입니까? 단월께서는 부처 머리를 밟고 가십시오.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국사는 황제에게 이렇게 설명했다. 스스로 청정법신의 부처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송하여 이르되 한나라의 국사 이름 또한 군더더기나 남양혜충국사가 홀로 이름을 떨쳤구나. 당나라를 다스리는 천자를 바르게 도와 비로자나불의 머리를 밟아 넘게 했도다. 철퇴를 휘둘러 황금의 뼈를 부숴버리니 하늘과 땅 사이에 다시 무엇이 있겠는가? 삼천대천세계의 밤은 깊어 고즈넉한데 뉘라서 창룡의 굴 속에 들어갈 수 있으랴. 사족을 붙이자면 부처님에게는 다음과 같은 열 가지 다른 이름이 있다. 열의 시포라고 합니다. 일. 응공, 존경받고 공양받을 만한 분. 정변지, 바르고 완전하게 진리를 아시는 분. 세 번째, 명행족, 아는 것과 실천을 겸비하신 분. 네 번째, 선서, 미혹의 세계를 잘 건너가신 분. 다섯 번째, 세간에 세상의 일을 다 아시는 분. 여섯 번째, 무상사, 더없이 멋진 신사.
일곱 번째 조어장부, 중생의 벌리를 조복받는 장부. 여덟 번째 천인사, 하늘과 인간 세상의 스승. 아홉 번째 불, 진리를 깨달으니. 열 번째 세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 여기에다가 진리에서 오신 분, 여래라는 이름을 덧붙여 열한 가지로 부르기도 하나 여래는 이 이름의 총칭이다. 숙종황제는 이 가운데 조어장부가 무슨 뜻이냐고 물은 것인데 혜충국사는 비로자나불의 머리를 밟고 지나가야 알 수 있다고 대답하고 있다. 부처의 머리를 밟고 걸어간다는 것은 부처마저도 뛰어넘어야 한다는 뜻이다. 그래야 참다운 대장부라는 것이다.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내가 최고라는 교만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황제에게 겸손을 가르쳐 주었으니 설두 칭찬대로 과연 혜충국사는 황제를 바르게 이끄는 국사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은 인물임에 틀림없다. 안타까운 것은 요즘은 이렇게 묻는 사람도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없다는 점이다. 허! 곽혜경님 또 스편으로서 댓글을 달아주셨군요. 벽암록 제구십구 측 듣고 있습니다. 잘 듣고 갑니다. 합장 감사합니다. 합장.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 여래십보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화장부 천인사 불 세종, 이렇게 해서 여래십보라고 총칭하는 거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한 음, 항상 관심을 가지고 할방승 송호티비 애독자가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벽암록 마지막 백측을 설하도록 백 번째 공안을 여러분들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혜경 네, 늘 건강하시길요. 감사합니다. 합장.